프랜차이즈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 직영점은 몇 개 정도 낸 다음에 오픈하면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장백티비입니다. 어제 이제 갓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과 상담을 좀 했어요. 직영점 한 개점과 가맹점 한 개점 이렇게 준비 중인 신생 프랜차이즈 사업가입니다. 아직 프랜차이즈 사업을 등록을 한 건 아니죠. 정보공개서를 만드는 과정 중에 있으니까요. 지금은 개인 사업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 매장을 오픈하셨는데 굉장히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좋은 위치도 아닌데. 보통 그런 시기에 직원이나 가까운 친인척, 친구 이런 분들이 정말 이 가게가 잘 된다는 걸 아니까 관심을 가지죠. 그런 현상이 가장 좋아요. 내가 가맹점을 모집하기 위해서 광고를 하거나 그런 것보다 가장 잘 아는 내 직원, 내 가족, 단골 이분들이 관심 가지는 게 굉장히 좋은 현상입니다. 하지만 가맹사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확신이 없죠. 내가 과연 이 한 가게 잘 하는 건 자신이 있는데 열 개, 스무 개, 백 개 이렇게 가맹사업이 잘 된다는 보장도 없고 경험도 없다 보니까 아마 두려울 거예요. 그런데 이 단계에서 잘못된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가맹사업이 성공적으로 잘 되기 위해서는 조금 더 데이터가 쌓여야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으로 직영점을 몇 개 더 오픈을 해보는 게 좋지 않겠는가. 어제 상담하신 분께서도 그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 분명히 직영점 이건 잘 되는데 이제 곧 준비하는 가맹점은 잘 될지 안 될지 잘 모르다 보니까 차라리 가맹점을 더 늘리는 것보다 직영점을 몇 개 더 해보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선 그 마음가짐은 굉장히 좋습니다. 존경스러울 정도예요. 왜냐면 자, 이제 직영점 일 호점 잘 되니까 빠르게 가맹점 늘려서 돈을 벌어야지 라는 마음이 아니라 혹시 가맹점이 잘 안 될까봐 내 직영점을 더 늘려보고 테스트를 해보시다는 마음은 굉장히 이타적인 마음이죠. 만약에 직영점이 잘 안 된다면 가맹점을 보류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 선택엔 굉장히 위험이 따릅니다. 예전에 친한 선배님이 한 분 계셨어요. 이분은 음식에 탁월한 능력이 있어서 매장을 하나 내셨는데 굉장히 성공적으로 운영을 잘 하신 거예요. 매출도 굉장히 높고 고객들의 반응도 최고였습니다. 그분께서 프랜차이즈 인큐베이팅 사업을 하는 저한테 이런 문의를 한번 하셨어요. 야, 내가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데 내가 가맹점을 지금 내주면 그 가맹점으로부터 수익이 얼마나 들어와? 가맹점으로부터 들어온 수익은 약간의 로열티와 물류 수익금이 있겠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가맹점 한 개 점의 매출에 물류 수익금과 로열티를 합쳐도 일반적으로 그 가맹점의 매출의 십 퍼센트가 들어오질 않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높은 수익률이 아닌 거예요, 그 선배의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그 선배는 자기가 직접 장을 보고 장사를 하다 보니까 매출의 순이익금이 삼십 퍼센트가 넘었거든요. 재료비 쓰고 월세 내고 인건비 다 주고 모든 관리비를 다 내더라도 삼십 퍼센트가 넘는 이익금이 발생을 하는데, 가맹점을 주고 나면 그 가맹점의 매출의 십 퍼센트가 안 되는 수익이 난다고 생각하니 생각보다 너무 수익이 적은 거죠. 그 선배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가맹점을 늘리는 것보다 직영점을 늘려야 되겠다. 수익이 세 배 이상 차이가 난다고 하니까. 근데 제가 그때 그 선배를 말렸어요. 왜냐면 직영점이 늘어나면 아무래도 관리가 어렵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 선배는 직영점이건 가맹점이건 매장이 늘어나면 관리는 당연히 더 힘들어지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직영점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모아둔 돈도 있고 대출도 잘 나오는 시기여서 이 호점을 오픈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 선배께서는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 지금 이 호점 오픈했는데 일 호점보다 더 잘 돼. 제 이야기가 틀렸다는 거죠. 그리고 또 얼마 가지 않아 일 호점과 이 호점이 잘 되니까 돈을 빌려준다는 친구들도 많았어요. 바로 삼 호점, 사 호점을 계약을 했죠. 오 호점이 오픈할 때쯤에 결과는 달라졌습니다. 일 호점, 이 호점은 운영이 잘 되는데 삼 호점은 일 호점의 매출의 삼분의 이에도 못 미치는 거예요. 사 호점은 그럭저럭 오픈을 했는데 오 호점은 개업도 못했습니다. 인테리어도 다 끝났는데 사람을 못 구해서, 그러다 보니까 일 호점에서 한 명, 이 호점에서 한 명을 빼서 오 호점에 직원으로 놓고 일단 급하게 오픈을 한 거죠. 왜냐면 빌린 대출금도 이자를 내야 되고 꽤나 투자를 많이 했잖아요. 그리고 한 오 년이 지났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삼 호점과 오 호점은 적자가 나고요. 사 호점은 매출이 하락세에 들어갔고 일 호점, 이 호점의 수익으로 삼 호점, 오 호점의 적자를 메꾸는 상황이 되고 있는 거예요. 다섯 개 매장의 매출의 수익이 영 원이 됐습니다. 그런데 더 큰 위기는 뭐냐? 일 호점과 이 호점의 매출도 하락세에 들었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직영점 사업과 가맹점 사업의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투자금이죠. 직영점, 이 호점, 삼 호점, 사 호점, 오 호점 오픈을 하게 되면 그 투자금은 누가 하는 거죠? 내가 하는 겁니다. 매장 하나 오픈할 때 이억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한다면 다섯 개 점 오픈하려고 하면은 십억이 필요하죠. 투자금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그 돈이 없으면 융자를 받아서 대출을 받아서 친구한테 빌려서 하다 보니까 그 이자를 또 감당해야 됩니다. 가맹점은 그렇지 않죠. 가맹점 사장님이 투자를 하는 거죠. 퍼센트. 나의 투자금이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두 번째로, 그 선배님이 장사를 못해서 삼 호점, 오 호점을 망했을까요? 그분의 요리 실력이 부족해서? 아닙니다. 그분의 실력은 제가 볼 땐 거의 우리나라 최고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매장을 운영하는 사람이 누구죠? 그 형님인가요? 아닙니다. 일 호점을 운영을 할 때는 그 선배가 그 매장에 살다시피 했어요. 어떤 날은 잠도 거기서 잤대요. 인테리어 공사 마무리 단계에서. 왜냐면 내 가게고 그만큼 집중을 하게 되니까 그만큼의 시간적 여유가 있죠. 나의 메인 잡이 이 가게니까. 그런데 이 호점, 삼 호점이 되면 나의 집중력은 분산이 되죠. 절대 이건 제가 확신하건대 일 호점의 열정의 오십 퍼센트도 미치기 힘들어요. 오 호점이 오픈한다 그러면 일 호점의 집중력의 이십 퍼센트도 미치기 힘들어요. 여기에서 직영점과 가맹점의 가장 큰 차이가 있는 거죠. 경영 능력이 보통 사람보다 굉장히 뛰어난 분들도 계시고 좋은 분들이 주위에 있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제가 또 한 가지 확신하는 것 말씀드릴게요. 사장님들 주위에 있는 아주 능력 있는 직원들, 매니저들, 그분들은 가맹점 점주님보다 잘할 가능성이 없어요. 거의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프랜차이즈 기업의 슈퍼바이저 팀장도 가맹 점주님보다 더 열심히 하지 않습니다. 이건 확신해요. 왜냐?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이 가게가 내 가게인 것과 이 가게가 내 가게가 아닌 것의 차이입니다. 슈퍼바이저의 능력은 물론 뛰어나겠죠. 경험도 많고 전문 지식도 있습니다. 처음 시작한 가맹 점주님은 햇병아리예요. 처음에는 아는 것도 없고 전문 지식도 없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한번 살펴보세요. 삼 개월 지난 가맹점주는 우리나라 최고의 슈퍼바이저보다 더 잘합니다. 그 짧은 시간에 말도 못하는 고민을 하게 되고 해결하기 위한 숙제를 가지게 되고 수십 배로 시도하게 됩니다. 사업 구조가 그래요. 이 가게가 망하면 내가 망하니까, 이 가게에서 얻는 수익은 전부 내 수익이니까. 어제 상담하신 분께서 한 여덟 개 점 정도의 직영점을 오픈한, 오픈한 다음에 그 결과를 보고 가맹사업을 할까 말까를 생각해보고 싶대요. 제가 적극적으로 말렸죠. 프랜차이즈 사업의 방향 설정을 하셨다면 그 과정에서의 직영점 팔 호점은 틀린 과정입니다. 물론 그분의 능력을 제가 폄하한 걸 수도 있겠죠. 훨씬 더 잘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확률적으로 데이터에 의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그분은 정말 좋은 아이템을 만들었고 정말 좋은 사업을 이끌어 나가는 상황임에도 직영점을 늘린다는 무리수를 가지고 프랜차이즈 사업은 시작도 못하는 결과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프랜차이즈가 아니라 직영 사업만으로 사업을 늘려나가는 사례는 없느냐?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스타벅스가 있죠. 그런데 그렇게 직영 사업으로 늘려나가 성공적인 기업이 된 사례가 프랜차이즈로 성공한 사례에 비해서 말도 못하게 낮은 비율로 있다는 거예요. 아마 떠오르는 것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어느 정도는 커버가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시도했던 유명한 도너츠 브랜드도 있죠. 지금은 굉장히 힘들어진 상황에 직면했다고 알고 있는데 제가 확신하건대 그 직영 사업은 아마 가맹 사업으로 전환될 겁니다. 직영으로 성공하는 사례에 어떤 것이 있었느냐? 제가 만나본 대표님 중에서 직영점 삼십 호점까지 비교적 성공적으로 했던 사례들이 있긴 했어요. 그 사례는 제가 예전에 한번 올렸던 적이 있는데 제가 다시 한번 링크를 걸어볼게요. 프랜차이즈 사업은 가맹점주님들이 모두 대표이사처럼 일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는 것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상 장백티비였습니다.